건축 현장에서 가장 먼저 하는 작업이 기초공사인데요. 기초공사는 건축물의 근간이 되며 땅속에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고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움직이지 않아야 합니다. 근데 간혹 해빙기 때 축대나 옹벽이 무너졌다는 뉴스를 접하셨을 겁니다. 동결심도를 지키지 않아 땅이 얼었다 녹았다 하면서 무너뜨린 건데요. 결국 기초공사를 잘못하면 서서히 건축물을 파괴하게 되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동결심도를 지키지 않고 기초공사를 해서 발생되는 경우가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럼 동결심도란 무엇일까요? 알아두면 쓸데있는 건축 잡학사전, 이번 주제는 기초공사 시에 반드시 지켜야 할 동결선과 동결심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로하스홈 집짓기 길라잡이 홈런볼입니다. 사십 대 이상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예전에 저 홈런볼이 어렸을 때 겨울이면 밭에서 보리밟기를 했었는데요. 돋아난 보리새싹이 뜨지 않고 뿌리를 잘 내리도록 밟아주는 건데요. 건축에서도 보리밟기와 유사한 부분이 있는데 기초공사 시 반드시 지켜야 할 동결심도입니다. 우리나라는 지역마다 겨울에 땅이 어는 영역과 얼지 않는 영역 사이의 경계가 모두 다른데 이 경계를 흔히 동결선이라 부릅니다. 동결심도는 겨울철에 땅이 어는 영역의 깊이를 이루는 말입니다. 땅이 얼면 부피가 팽창하기 때문에 그 동결선 이하까지 땅을 파고 내려가 콘크리트 시공을 해야 튼튼한 기초가 되는데 이걸 지키지 않으면 겨울철에 수분으로 인해 땅이 얼었다 녹았다 팽창 수축을 반복하면서 미세하게 건축물을 들었다 놨다 움직이게 되고 이게 오랜 시간 반복되면 기초를 흔들게 되며 침하의 원인이 되고 집이 가라앉게 됩니다. 또한 기초를 하는 곳에 나무뿌리가 있다면 모두 제거해야 합니다. 후에 나무뿌리가 썩어 빈 공간이 생긴다면 이 또한 기초 침하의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기초공사는 그 어떤 공정보다 중요합니다. 따라서 기초공사 시에 동결심도를 참고하여 외부 온도에 상관없이 안정적인 지반의 깊이인 동결선 이하까지 반드시 터파기를 한 후 콘크리트 시공을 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절대 움직이지 않는 튼튼한 기초공사를 해야 백 년 이상 유지되는 집을 만들 수 있겠죠. 꼭 잊지 마시고 기억하시고 더불어 좋아요, 구독, 알람 신청도 잊지 마세요.